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2탄입니다. 네, 2탄. 네, 바로.
자, 오늘 훈련 2일차인데 오늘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를 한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한 번만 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진도를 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께서 저번에 배웠던 거 혹시 생각나세요?
생각나죠? <laughs> 생각나죠? 당연하죠. 자,
처음부터 라켓 잡는 거부터.
잡는 거는 이제 팔각형 그립이에요. 팔각형 그립 그대로 악수하듯이 잡고 검지를 빼지 않고 넣지 않고 딱 가운데 이 정도로 잡습니다. 그리고 정면을 봤을 때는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 돼요. 앞에 보게끔. 자, 그리고 이제 왼다리는 이렇게 일자로 하고 뒷다리는 니은자를 만들어줘요. 조금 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줍니다. 살짝 구부려주고요. 왼손은 위로, 위로 하되 조금 꺾여서 네, 하늘 바라보게. 이거 저번에 배웠죠? 간지. 간지. <laughs> 네. 그리고 뒷손은 네, 프로땡팩스. 프로땡팩스 그대로 가고요. 이 자세 배웠습니다. 맞죠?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때 잡았을 때 대부분 보면은 손이 이렇게 있으면 손바닥에 라켓이 올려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검지 쪽으로 이렇게 옮겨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감아서 잡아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감아 잡아주시고, 그리고 면은 공을 이렇게 쳐야 되니까 이 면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팁 드리면 준비할 때 이렇게 세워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세우시면 안 되고 면 모양이 이렇게 바닥을 보게끔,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 산 올라가듯이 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산 모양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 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약간 서 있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칠 때 계속 이렇게 낮추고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서 있다가 치실 때 여기 다리를 이제 세팅을 하잖아요. 이제 공이 오면은 공이 있는 쪽으로 이제 가서 세팅을 해주고, 여기서 이제 이때 이제 칠 때 이제 무릎을 살짝 넣어주면서 나를 몸을 지켜줄 수 있는 게 지금 이 왼발이에요. 이 왼발로 잡아주고 돌리면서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
네.
왜냐면 왼발이 이렇게 서서 치게 되면 내 뒷발이 막 이렇게 딸려가게 돼.
네.
그리고 몸도 막 돌아가고. 알았죠?
저번에 제 영상은 약간 <laughs> 섰죠, 많이?
근데 마지막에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마지막 좋아졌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쳐보고 그 다음에 오늘은 점프스윙 한번 배워볼게요.
네.
자, 그럼 가겠습니다.
예.
우리 연습한 거 요거 해보세요.
네.
예, 그거 있죠?
그죠?
그 할 때 지금 라켓이 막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 약간씩 흔들리거든요. 그렇죠. 반듯하게. 그리고 지금 약간 이쪽으로 가요. 예, 앞으로 그대로. 그렇죠. 예. 자, 그거 10개. 하나, 둘, 셋, 넷, 뒤로 확, 확, 확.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 더 하는데 팔꿈치 연계해서 쓰는 거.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세 잡고 풀스윙 10개. 풀스윙 10개. 그렇죠. 하나, 둘, 헤드, 헤드. 그렇죠. 채찍 쓰듯이. 셋, 그렇죠. 자, 넷, 골반 더 돌려주고 왼발 잡고, 그렇죠. 자, 여섯, 그렇죠. 자, 일곱, 좋아요. 자, 여덟, 가슴 찢어지게 뒤로 뺐다가 아홉, 자, 하나 더. 열, 오케이. 그 상태. 자, 헤! 하나, 둘, 셋. 그렇죠. 어우, 좋아요. 자, 둘, 셋. 나이스. 자, 공은 우리가 하이 클리어 치는 거니까, 그렇죠. 자, 위로 쭉 높게 올려주시고, 그렇죠. 자, 스윙은 앞으로. 그렇죠. 자, 공이 앞으로 날아가야 되니까 앞으로. 그렇죠. 다시. 자, 헤드가 손목이 제대로 제때 안, 그렇죠. 자, 손목이 제때 들어와야 돼. 그렇죠. 자, 왼쪽 어깨 뒤로 빠지고 오른쪽 어깨 앞으로. 투수 생각하세요. 투수. 투수. 그렇죠. 예. 자, 투수 생각하세요. 대표님, 투수. 자, 정신 차리세요. 정신.
왼손이 안 들어가!
그렇지. 자, 헤드. 그렇죠. 라켓 너무 세게 잡지 마시고 헤드가 들어와야 돼. 그렇죠. 자, 헤드. 그렇죠. 자, 첫 판부터 바로 100개 칠게요. 그렇죠. 자, 헤드. 그렇죠. 자, 라켓 모양 돌아가면 안 돼요. 스윙할 때. 자, 라켓 모양 유지하면서. 그렇죠. 자, 리듬 타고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헤드가 돌아가 마지막에. 그렇죠. 반듯하게 그대로 끝까지. 그렇죠. 어우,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지. 자, 헤드. 그렇죠. 헤드 또 돌아간다. 그렇죠. 헤드 반듯하게 그대로 나와야 돼요. 그렇죠. 자, 반듯하게 그대로. 그렇죠. 자, 왼발로 딱 잡으면서. 자, 왼발은 뒤꿈치 좀 힘주고. 그렇죠. 자, 왼발 디딜 땐 뒤꿈치. 그렇죠.
아하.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laughs> 벌써 지친 거 아니죠?
아니, 공이 안 보여!
지금 지친 거 같아. 그렇지. 자, 그렇죠. 자, 그렇죠. 자, 또 봐봐. 소리 들으면 알죠? 그렇죠.
자, 갑자기 헛스윙 나왔어. 자, 그렇죠. 자, 소리 들으면 알죠?
오케이.
지금 삑사리 맞고 있는 거.
오케이.
그렇죠. 벌써 힘 빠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아니, 할 수 있어!
자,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치실 때 문제가 뭐냐면 이 라켓이 스윙을 맞을 땐 그나마 이렇게 딱 나오다가 딱 맞으면서부터 막 이렇게 가버려요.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버려요. 이렇게 가버려요. 그러니까 자꾸 삑사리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동작이 그대로 나와줘야 돼. 이 동작이 헤드가 그대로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지금 보세요. 지금 그냥 톡, 톡 쳐도 나가죠. 그리고 소리가 제대로 나죠. 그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헤드가 나와야 되는데, 헤드가. 근데 여기서 자꾸 스윙이 이렇게 빠져버려요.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하다 보니까 왼손이 또 계속 이게 자연스러워요. 신체 구조상 이게 자연스러워. 그래서 이걸 자꾸 신경을 써주셔야 돼. 그래서 딱 잡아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몸이 잡히면 딱 요 왼다리가 잡히는 느낌이 딱 나요. 그 다음 이렇게 잡혀야 내 몸을 돌릴 때 편하단 말이에요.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자꾸 리듬을 타셔야 돼. 자, 하나, 둘, 셋. 이게 나중에 되면 전혀 아무렇지 않은데 지금은 하나, 둘, 셋 계속 타셔야 돼. 하나, 둘, 셋. 그렇죠.
아, 예.
자, 라켓 모양 살리고. 그렇죠. 다시. <laughs> 자, 공까지 쳐다보고.
예.
자, 하나. 그렇죠. 자, 둘. 좋아. 자, 셋. 그렇죠. 하나, 둘, 빵. 그렇죠. 넷. 자, 하나, 둘, 빵. 그렇죠. 다섯. 헤드 늦게 나와. 헤드, 라켓. 자, 라켓 헤드 늦게 나와. 자, 여섯. 자, 일곱.
아.
자, 여덟. 그렇죠. 자, 아홉.
이게
그렇죠. 자, 그렇지. 아, 이거 빼야 되는데 큰일 났네.
친 다음에 궁금한 점이 쳤어요.
예. 쳤어.
저 같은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예.
쳤어.
예.
근데 왼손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왼손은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돼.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거든요.
예.
사람마다 좀 다른데 그냥 제가 왼손 신경 안 쓰고 쳐볼게요.
신경 쓴 것 같은데, 방금.
아니, 신경 안 쓴 거예요. <laughs>
<laughs> 신경 쓴 것 같은데.
신경 안 쓴 거예요.
예, 누가 봐도 쓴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이제 첫 번째, 이제 예시를 다 들어볼게요.
예.
첫 번째, 들고 있던 자세 그대로 친다. 이거 안 돼. 왜 안 되냐?
안 돌아가니까.
그렇죠.
예.
내 어깨 로테이션이 안 되죠. 얘가 막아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안 막기 위해서는 일단은 무조건 빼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무조건 빼야 되는데 뺄 때 그냥 팔꿈치를 뒤에다 팔꿈치로 누구 이렇게 찍는다 생각하고 미트, 우리 뭐 태권도 가면 미트 있잖아요. 미트 찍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왜냐면 이거를 빼주면, 이거를 빨리 빼면 몸이 회전하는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예.
몸이 회전하는 속도가 올라가니까 나중에 스윙도 세죠. 나중에 이제 뭐 스매시나 이런 거 때리실 때 이 몸을 빨리 돌려주면 스윙, 점프스윙.
아, 오늘 두 번째 <laughs> 과목을 점프스윙. 벌써.
점프스윙. 자, <laughs> 지금 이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벌써. 예.
예, 다른 분들에 비해서 대부분 운동신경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다른 분들은 좀 진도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우리는 바로바로 뺄게요.
있는 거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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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라켓을 바닥에 놓고, 예, 제가 먼저 시범 볼게요. 라켓 사이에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왜 조심해야 되냐면 라켓이 비싸기 때문에 밟으면 부러져요.
제 거 없습니다.
이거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서 이 발 모양이 오른발은 뒷발은 이제 오른쪽을 보게 열어주고, 그렇죠. 왼발은 이제 앞에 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상체는 오른쪽 대각선을 보겠죠.
예.
근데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 손을 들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손 전혀 신경 안 쓰고 발만 할게요.
예.
발만 하는데, 자, 리듬이랑 점프 같은 거 원래 들어가는데 그거 다 빼고 순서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왼발 앞발 있죠.
예.
이 왼발 앞발이 이렇게 들었다가 들었다가 뒤로 올 거예요. 뒤로 오는데 뒤로 올 때 이제 이게 땅바닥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때 이렇게 일자로 딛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 디뎌야 돼요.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점프를 뛰고 왼발이 착지하는 순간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때 이 왼발이 이렇게 앞을 보고 떨어지면 오른발이 나가야 돼요. 근데 잘 안 나가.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렇죠.
엇갈린다. 예.
그래서 이 왼발을 들고 이제 점프를 뛰고 떨어질 건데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살짝 열어서. 그러면 오른발이 나가기가 편해요. 네, 이렇게 나와줄 거고. 자, 그렇죠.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예.
이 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오른발 앞으로 향하게.
예.
그 다음에 뒤에 왼발 따라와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발 빼는데 다시 열어줘, 때려줘. 그렇죠. 이게 끝이에요.
예. 아, 네.
자, 순서를 그냥 보면 왼발 하나, 그리고 오른발 둘, 그리고 왼발 셋, 다시 제자리 넷.
하나, 둘, 셋, 넷.
총 네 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그렇죠. 이렇게 왔다 갔다.
네.
왼발 하나, 다시 왼발 하나, 오른발 둘, 왼발 셋, 오른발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오케이.
발은 이건데, 자, 이거를 그냥 이제 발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왼발을 살짝 들면서 오른발에 중심을 줘요.
예. 예.
그리고 이때 점프 뛸 수 있게 무릎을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점프를 살짝 뛰고 왼발로 몸을 돌리면서 착지.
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나가주고 그 다음에 왼발 따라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뒤로.
이게 끝이에요.
자, 이렇게 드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손을 들고 점프 뛸 때 이제 스윙이 나가야 돼요.
네.
바로. 자, 점프 뛸 때 스윙 나가고 스윙 그렇죠.
스윙.
스윙하고 떨어져야 돼요.
네.
응, 나왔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제가 5개만 한번 보여볼게요.
하나, 둘.
하고 발은 연속으로, 하고 발은 연속으로, 하고 발은 연속으로, 스윙 연속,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자, 10개 혼자서.
네. 예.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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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죠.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그렇죠. 넷. 그렇죠. 다섯. 그렇죠. 여섯. 그렇죠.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아홉. 열. 오케이.
잘한 거야? <laughs> 잘했어요.
자, 출발. 그렇죠. 오케이. 자, 동시에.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그렇죠.
아, 네.
잘 안 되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오른발 뒤로 빼놓으시고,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소리.
야!
자, 응.
잠깐만요.
자,
다리 하나 신경 쓰면 하나가 안 됩니다, 원래.
<laughs> 맞아. 그거 저도 레슨할 때 맨날 듣는 말이에요.
저만 그런 걸까요? 네.
자, 둘, 셋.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자, 지금 오늘 처음 하는 거 치고 나쁘지 않아요.
<laughs> 발이 꼬였습니다.
소리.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하이!
그렇죠. 자, 하나, 둘, <laughs>
아, 죄송해요. 아, 타이밍을 놓쳤어요.
자, 하나, 둘, 셋.
하이!
그렇죠. 오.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자, 칠 때 상체 중심 앞으로. 그렇죠. 다시. <laughs> 자. 아, 내가 느꼈어, 지금. 아, 이게 내가 뒤로 착지점을 잘 모르네요, 지금 보면. 그렇죠. 이것 때문에 헛방도 많이 나고 하네요. 공을 지금 많이 쳐보고 자꾸 느끼려고 하셔야 돼요. 예. 자, 다시. 자, 준비. 자, 조금 한 발 더 앞으로. 그렇죠. 예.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자, 그 다음에 대표님 팔 쭉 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자, 치시면서 중심 앞으로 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어우, 좋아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오케이. 자, 센터로. 그렇죠. 예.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나이스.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죠. 다시. 자, 스윙이 지금 아까 설명드린 거 있죠. 예, 반듯하게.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스윙. 그렇죠. 반듯하게. <laughs> 자, 자세 이거 나왔어요, 지금. 네, 나왔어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오케이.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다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자, 대표님 좀만 힘내세요. 자, 다섯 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아, 그렇지. 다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지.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다시. 아, 다 망가졌네요. 자, 조금 더 위에다 두시고. 그렇죠. 예. 오케이. 공을 느끼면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오케이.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렇죠. 나이스.
가만히 서 있지 못한 이유는 해보시면 알아요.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힘드셨죠?
아니, 이 스텝이 어렵네.